윰댕의 귀농일기 스타듀밸리. 할아버지 왜 또 여기 혼자 있죠? 마음 아프게. 저기서 뭔가 크고 어두운 게 움직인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사실 그냥 겁주려고. 뭐지? 세바스찬이 좀 나한테 다정해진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매년 여름의 마지막 날에는 이렇게 다 같이 해파리를 보고 그러나 봐요. 와, 정말 아름답다. 여름의 빛이 꺼져가고 해파리들은 거대한 무언가를 향해 계속 나아갔다. 나에게 마음을 열고 있어. 내가 짝사랑을 시작하긴 했지만 이제는 세바스찬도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자, 이제 가을 농부의 시작을 해볼까요? 가을이다. 나머지는 이제 다 말라 죽었고 옥수수만 살아있네요. 아저씨한테 가서 농작물을 가져와야 되겠어. 물고기는 여기 넣어놓고 말이야. 따다. 이제 가을이니까 노래도 바뀌네. 좋다. 이거 버섯도 안 갖고 다녀도 될 것 같고. 자, 그럼 가을 씨앗을 사러 가볼까? 아, 정말 가을이 오긴 왔네. 단풍도 예쁘고 이 말은 사계절이 다 예쁜 것 같아. 아, 어머! 웬 밤송이 같은 헤이즐넛이. 와, 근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예쁘다. 가을이 되니까 또 완전 다른 기분이고. 안녕. 에? 아, 호박이 있어. 아, 주워갈 수 있는 건 아니구나. 호박을 주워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자, 달력을 볼까요? 내일 팽이 생일이 있어요. 이거 적어놔야겠다. 곧 할로윈 데이인데 이벤트도 있을까요? 그러게. 목공소에서 달력 파는데 하나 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무것도 없고 바닷가로 나가볼까요? 너무 일찍 나와서 안녕, 셰인. 기억이 없는 얼굴이군. 말 걸지 말라고. 셰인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기억력이 좋아지지 않고 있어. 당장 병원에 가야 될 텐데 말이야. 모델을 깨면 생일을 알 수 있어요. 우와, 여기 이제 바다가 되니까, 가을이 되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요. 굴? 굴을 주셨다. 굴 말고 뭐가 있을까? 아침 일찍 나왔는데도 없네. 진흙이나 파봐야겠다. 그쵸? 좋아. 이제 아저씨 상점을 열었으니까 가을 씨앗을 사러 가야겠다. 르르르르. 핀이 양귀비 좋아해요. 정말? 집에 양귀비 있는데. 양귀비 갖고 가면 되겠네요. 뭔가 진짜 풍요로운 그런 느낌. 안녕하세요. 씨앗 사러 오셨나요? 저도 씨앗 사러 왔지 뭐예요. 당신은 루이스를 알고 계신가요? 석양을 싫어한다고? 에이, 그 표현보다는 혐오스럽군 라고 한다고 하는 게 맞겠지. 생각만 해도 우울해지는 모양이더라고. 역시 루이스 할아버지랑 모르는 게 없으셔. 안녕하세요, 거스 아저씨. 아이고, 우리 핑크 걸었구나. 아이, 나도 마침 살롱에 물건을 들여놓는 중이야. 피에르가 좋은 물건들을 많이 팔거든. 난 아무래도 그 조지아마트보다는 그래도 피에르 가게가 더 좋지 뭐니. 피에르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에르 아저씨를 언제 인사를 하고. 가을 씨앗들을 들여놨어. 겨울에는 마지막 작물이 자라지 않으니까 다음 봄이 올 때까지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을 때 많이 해놓으래. 그러면 가을에는 매주 금요일, 일요일 비밀 상점 나오는데, 거기다가 해야 되겠어요. 뭘 심을까요, 우리? 호박 좋을 것 같아. 호박을 좀 심으면, 이제 가을에는 수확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원래 농부는 가을의 계절이잖아요. 호박, 옥수수, 가지, 청경채도 있어. 주력은 크랜베리를 심으시고요. 크랜베리 심을까요, 그러면? 크랜베리 되게 비싸네. 이번에는 농사를 좀 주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랜베리 좀 많이 심겠어요. 그리고 호박도 좀 심고, 호박도 한 10개 정도 심고. 잠깐만. 그리고 가을에 갖고 가야 될 작물이 옥수수랑 가지, 호박, 마. 가지하고 호박도 가져가야 되네요.
아, 호박도 이거 많이 띄워야 돼요. 옥수수도 좀 더 심을까? 가지도 좀 사고, 가지는 한 4개. 그리고 마도 한 4개? 정도 사면 될 것 같아요. 호박은 한 10개 정도 해놓으면, 금별작물은 수액으로 만든 비료를 먼저 뿌리고 심으면 금별이 많이 나와요. 알겠어요. 좋아요. 딴, 딴, 따단. 가을 진짜 예쁘다. 알렉스 밖에 나가서 운동하는 거야? 물론. 점점 추워지고 있어. 아직까지는 운동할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하긴 하지만. 내 걱정은 그게 다야. 운동 못할까봐. 핌 아주머니! 아, 머리 아파. 어제도 술을 과하게 드셨나봐요. 술을 너무 좋아해서. 비료 뿌리면 확실하죠. 아직까지는 비료를 안 써봤거든요. 좋아요. 세바스찬이랑 얘기를 하고 나서, 바로 절로 갑시다. 와, 정말 진짜 가을가을하다. 저기 안에 막 버섯이 있는데 저긴 못 들어가는 건가? 아저씨! 이맘쯤에는 곰팡이로 진로를 바꾸지. 아, 여러 가지를 하시는구나. 곰팡이로 하신대요, 이제. 헤이질러 죽고. 헤이질러 죽고, 잠깐만. 로빈 아주머니랑 세바스찬이랑 만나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좋은 가을이죠? 마리오는 보석을 좋아해. 걔 발명품에 쓰거든. 보석을 좋아하는데 발명품으로 그냥 쓰네요. 세바스찬, 왔어? 아, 그래. 요즘은 좀 농사철이지. 맞아. 그래서 당분간은 나 좀 바빠서 만날 수 없을 것 같기도 해. 괜찮아. 그럼 난 기다리고 있을게. 마루 안녕. 혹시 광산 탐험 해본 적 있어? 거기에 되게 유용한 것들이 많더라고. 광산에 있는 그런 보석 같은 걸 해주면 좋아하나 봐요. 아, 맞다. 세바스찬에게. 아, 맞다. 세바스찬! 세바스찬, 이리 와봐. 나 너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게 있어. 이리 와봐. 우리 여기서 소풍놀이 하자. 숨어 있다가.
짠! 세바스찬! 너가 회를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이거 직접 회를 쳐왔다고. 와, 이거 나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어떻게 알았어? 아, 그게 아니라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었지. 그리고 자연인 할아버지가 회 치는 방법도 알려주셨거든. 세바스찬 완전 좋아했죠. 나에게 반한 듯? 내가 쳐주는 회 맛을 보고 반한 것 같아요. 담배 피는 것도 잊어버렸네. 세바스찬, 내가 준 회를 먹고 담배 피는 것도 잊어버린 거야? 세바스찬 얼었어. 내가 준 회를 먹고. 세바스찬, 그럼 다음에 봐. 나 농사 지으러 가야 돼서. 완전 귀엽다. 세바스찬 귀여워. 완전 좋아하는데. 아, 얘네 봐. 곡식 뭐라도 뭐 주워 먹고 있는가 봐요. 진짜 가을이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 아래 계신가요? 보고 배웠다. <laughs> 잘못 손질했나? 할아버지 안 계신데. 어라? 오늘 할아버지한테 못하겠네요. 오늘 일단 농사, 할아버지! 동굴 깊은 곳까지 탐험하고 왔단다. 동굴 안에는 비밀들이 숨어져 있어. 할아버지! 에? 벌써 내가 2개나 줬다고? 월요일인데? 그럼 다음에 봬요. 이상하다. 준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빨리 집에 가서 농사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겨울철에는 제대로 된 농사를 하겠습니다. 연애보다는 또 연애도 중요하지만 또 일을 열심히 해야 되니까. 단추 이리 와봐. 버섯을 좀... 버섯이 없구나. 엄마 이제 여기다가 농사를 열심히 해야 되니까. 잠깐 기다려. 자, 이제 물 뿌리개는 여기 있고, 스프링클러, 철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수액 치치기, 동개 2개. 동개 2개가 있어야 되고, 계단. 비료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비료를 만드는 방법이 기본 비료, 기본 보습 토양, 밤새 물이 마르지 않을 확률을 높여줍니다. 고른 땅에 섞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수액으로 비료를 만들면 되네. 수액님 이리 오세요. 수액님이 쓰일 시간이에요. 수액님을 비료로 사용하겠어요. 뻑뻑뻑뻑뻑.
이럴 때 도움이 돼요. 좋아요. 48개. 집이 비료 저번에 만드셨어요. 그거 비료 아닐걸요? 저번에 만든 건 그건데, 촛불인데. 자, 이제 여기 시든 거를 다 없애고 할 일이 많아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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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나 비료 있다고? 정말? 아니야, 비료 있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비료는 계속 쓰니까. 영차, 영차, 영차. 초록색 상자에서 제가 봤어요. 아, 아니야, 괜찮아. 비료는 또 심으면 되니까 말이야. 영차, 영차. 자, 이번에는 크랜베리 씨앗을 심어야 되고, 그리고 가지 하고 마. 여기다가는 쭉 크랜베리를 심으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20개. 그리고 28개? 시든 건 낫으로 삭삭 하시면 돼요. 낫을 안 갖고, 낫은 되는 건가 이게? 됐어요. 자, 이제 비료를 줍시다. 비료를 먼저 줘야 되겠죠? 영차. 아, 신기해. 자, 비료. 수익님이 밑거름이 되고 있어요. 아, 이번에는 정말 농사로 대박이 났으면 좋겠다. 처음으로 비료를 쓰는 것 같아. 과연 이 비료가 어떤 효과를 가져다 줄까? 자, 이제 크랜베리 심자. 크랜베리 심고. 영차, 영차. 자, 좋아요. 아, 여기다 연결시켜놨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호박을 심으면 되겠다. 호박이랑 저거 두 개는 연결시켜서 심읍시다. 보습 토양도 쓰세요. 그것까지 써야 될까요, 근데? <laughs> 아, 너무 일이 많아. 이게 정말 너무 농사일은 쉽지가 않군. 밤이 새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호박이 비싸게 팔려요. 호박, 이제 호박 심읍시다. 그래도 물을 또 언제 다 주니? 자, 호박 심었고 가지. 이거 한 번에 다 심었네, 결국. 됐어. 영차, 영차, 영차. 우후후. 됐어. 좋아요. 허수아비 없으면 까마귀가 작물 서리해 가요. 그러면 까마귀를 한 마리 쫓아냈대. 허수아비를 여기다가 세워놓읍시다. 괜찮죠? 스프링클러 만들어요. 스프링클러가 철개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물을 줘야겠네요. 진짜 물 주는 게 제일 귀찮을 것 같아. 물 주는 알바를 고용할까? 이참에? 쪼르르. 아, 밑에서부터 하는 게 낫겠다. 철개는 근데 뭘로 넣어서 만드는 거예요? 시간이 괜찮네. 물뿌리개를 업그레이드하는 것도 좋아요. 철을 넣어서 철광석 5개랑 석탄 1개면 철광석이 5배나 들어가요? 철개 살 수 있어요. 그래? 나중에 상점 가볼까? 철개 좀 비싸지 않아요? 비쌀 것 같아. 허수아비야, 이거 잘 지켜. 이게 우리 집에 다 전 재산을 털어서 농사를 짓는 거니까 말이야. 광산 가면, 그냥 광산을 좀 가야겠는데? 물 주고 계속 광산 가가지고 구해와야겠다. 스프링클러 좀 만들게. 아, 힘들다. 아, 맞다. 옥수수에도 물을 줘야 되지. 옥수수 물 안 주지 않았나? 자, 옥수수에도 물을 주고. 여기 좀 어두우니까 촛불을 좀 밝혀놔야겠어. 여기 해놓고 집안 곳곳에 두루루, 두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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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룬. 됐다. 이제 좀 어둡지 않겠지? 허샵이 범위가 되게 넓어서 괜찮아요. 아, 그래요? 까마귀가 날라온다! 까마귀가 날라온다! 까마귀를 지켜라! 저리가 까마귀! 야! 야! 저리가! 저리가! 까마귀 보라고! 까마귀! 까마귀 보라고 이 자식아! 까마귀 이 자식. 내 농작물을 파먹으려고 윰댕언니 스타듀밸리 만수르가 되소서. 쫑마니님 감사합니다. 까마귀 겁나 커. 시조새 아니야 저거? 까마귀 너무 무서워. 저건 부엉이 아닌가요? 부엉이라고 저게? 딱 봐도 까마귀인데. 잘 됐다. 가을의 이틀째 밤. 아침. 내일은 하루 종일 맑고 화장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령들이 매우 기분이 좋지 않아요. 정령들이 매우 기분이 좋지 않구나. 단풍잎 떨어지는 것 좀 봐. 짱 예뻐. 제 연구에 관심을 가져준 것에 감사를 표하고 싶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요리 레시피를 하나 보내드리죠. 버섯구이. 드미트리님은 버섯을 좋아하시는구나. 아, 너무 좋다. 진짜 막 가을이 느껴져. 갈대밭 같다 이거. 자, 이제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요. 가을이 되니까. 벌써 새싹이 났어. 물 많이 먹고 자라라. 크랜베리. 사실 크랜베리를 농사를 심어보는 건 처음인데. 슬픔에서 <laughs> 풀숲에 앉아서 소변 보나요? 아니거든요. 우리 집에 화장실이 없어서 밖에서 하긴 하지만 방금은 아니었어요. 저는 소변을 보고 싶을 때는 온천에 가요. 거기는 화장실이 있거든. 집에 화장실이 없어. 그러고 보니까. 현실적이지 않네.
물이 똑 떨어졌다. 두 번을 딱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온천물이, 아니, 화장실에다가. 사람들이 왜 나를, 이 사람들이 좀 이상한 사람들이야. 헐, 온천 안에다가요? 온천에 화장실이 있어요. 거기다가 슬쩍 한다는 거지. 옥수수, 가을 옥수수 좋죠. 예, 옥수수가 제 옆으로 가면 좋겠는데. 크랜베리로 와인을 만들 수 있어요. 나중에 겨울에는 와인을 만드시면 돼요. 그러면 크랜베리는 팔지 말고 계속 갖고 있으면 될까요? 단추도 신났구나. 단추 물 줘야겠다. 단추 물 주고. 나나나나나나. 보자. 나중에 와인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용광로, 벌통, 통발, 재활용기계, 절임통. 야채로는 피클, 야채를 넣으면 피클을 만들어주나 봐요. 과일만 넣어봤는데, 숯가마, 수액 뒤치기. 오, 신기한데? 동계, 순수한 구리로 구성된 동계. 구리를 넣으면 이 동계를 좀 만들까요, 미리? 샵? 아, 석탄. 석탄. 용광로로 금괴 같은 거 만들 수 있나요? 그렇던데요. 석탄을 넣읍시다. 야. 석탄을 넣으면 되는데? 야. 우. 좋아요. 지금 만들고 있죠. 그리고 혹시 과일 중에서 뭐 만들는 거 있으면 포도잼을 만들까? 포도잼을 만들어봐요. 아차. 아차. 자, 포도잼을 만들고 석탄은 자동으로 소비돼요. 아, 그래요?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세바스찬한테, 아, 우리 단지 뭐 이렇게 예쁜 짓 했죠? 오, 예쁜 짓 했죠? 단지 예쁜 짓 했죠? 보자. 굴은 버려도 돼. 이건 이제 팔아도 되는 것들은 이제 팝시다. 헤이즐넛은 정말 큰 헤이즐넛이다. 헤이즐넛은 많이 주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됐어. 나머지는 여기다가 놓고 갈게요. 됐어요. 벌써 만들었어? 동기 되게 빨리 만드는데?
활활. 오, 신기해. 자, 동기를 만들어 놓고 갑시다. 자, 광산에 가서 보석을 좀 캐와야 되겠어요. 철개부터는 조금씩 시간이 지체돼요. 아, 좋아. 이게 뭐지? 야생 자두잖아. 내가 좋아하는데. 다람쥐야. 다람쥐야. 너 헤이즐넛을 먹고 싶은 거니? 나도 가져가고 싶지만. 다람쥐야, 너 줄게, 헤이즐넛. 나도 겨울을 나야 되니까. 안녕, 그럼 다음에 봐. 오늘 페니 생일이에요. 아, 페니 양귀비 좋아한다고 했죠? 양귀비 가져갑시다. 나나나 페니는 양귀비를 좋아해. 양귀비를 만들어 놨지. 자, 제가 또 미리 양귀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람쥐 먹으라고. 양귀비 여기 있거든요? 양귀비. 색깔이 또 다양하게 나는데 빨간색으로 줍시다. 페니 생일로. 다이아나, 여기에는 또 다람쥐한테 양보했더니 또 나에게 헤이즐넛이 생겼네. 역시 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였어. 페니가 이 양귀비를 좋아해야 될 텐데. 양귀비는 번들에 넣으셨나요? 아니요. 번들에 없지 않아요? 못 본 것 같은데. 오늘 페니 생일이고. 안녕, 에비게일. 조자마트가 개장한 뒤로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 조자마트를 빨리 없애야 되겠다. 사고 싶은 것은 잘 익은 가지입니다. 보상은 후불로 드리겠습니다. 오, 좋아. 가지를 또 키우고 있어. 가지 이벤트가 나왔네요. 페니. 페니, 페니. 응? 페니가 없네? 아, 번들에 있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여유롭게 많이 있으니까, 두 개씩 있으니까. 그럼 아까 양귀비를 안 가져갔구나, 내가. 나중에 있는 거예요, 번들에? 페니가 가끔 여기에도 앉아있고 그런데. 오랜만에 헤일리랑 인사를 해야 되겠다. 응? 다들 어디 간 거지? 진짜 다들 없네. 어라, 사람들이 다들 어디로 갔을까? 다들 농사 짓느라고 바쁜 걸까?
도서관으로 가봐야 되나? 아, 페니가 도서관에서 애들을 가르치는구나. 아, 페니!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오늘은 빈센트의 재수를 가르치는 날이에요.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건 좀 정신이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누군가의 삶에 변화를 준다는 건 멋진 일이잖아요. 마침 가을 날씨도 딱 좋고 야외 수업을 하고 있었죠. 페니 오늘 생일인데 이렇게 일까지 해서 너무 수고해, 페니. 네가 좋아하는 양귀비를 내가 찍었거든. 찰칵! 페니가 좋아하는 양귀비 꽃을 선물하다. 샵 페니 생일. 샵 공무원이네요. 페니 생일 선물 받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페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마을에서 농사꾼은 나 하나라고? 헉, 내 생일을 기억하고 있었구나. 고마워. 너무 감동적이야. 나 사실 요즘 나이 힘들었거든. 괜찮아. 다음에 또 양귀비가 필요하면 얘기해. 안녕, 제스. <laughs> 얘는 맨날 웃어요. 안녕? 에휴, 엄마가 오늘 또 사탕 먹지 말라고 했어요. 너가 맨날 그렇게 사탕만 먹으니까 엄마가 걱정하시나 보다. 좋아요. 이제는 정말 세바스찬을 만나러 갈 시간이에요.